고생 많았다, 아들아. 침을 잘도 놓는구나. 앞으로 침은 네가 놓도록 해라.
세자 저하까지 쓰러지셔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십니다.
모든 문을 걸어 잠그고 놈을 잡아들여라. 내 그놈의 사지를 갈기갈기 찢어 죽일 것이야.
풍을 맞은 듯 하옵니다.
소경이냐? 앞으로 저를 도와 침을 놓을 천봉사입니다.
아, 보이는구나.
저는 어두운 곳에서는 조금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보았습니다.
자네가 저하의 치료를 맡아줄 수 있겠나?
부족하지만 성심을 다하겠습니다, 저하. 기침이 잦아들었다니 정말 다행입니다. 도망치는 자를 봤습니다. 세자 저하가 걱정되어서 해시경에 다시 가봤는데 어떤 놈이 장문을 넘어 도망가는 걸 봤습니다.
영상인 제가 전하의 상태를 확인해야겠습니다.
누군가 이 사망총을 쏴서 세자 저하를 독살한 것이다. 누굴 봤다는 것이냐? 본 것이 빠짐없이 고하거라.
여기가 내 의원일세. 궁에는 그 우리 같은 이들이 다닐 수 있는 길이 정해져 있으니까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.
틀림없이 뭔가를 주고받았습니다.
잠깐, 내가 뭘 본 것 같은데.
이제 진짜 며칠 안 남았네. 세자저하께서 오실 날이.
안 보고 사는 게 몸에 좋다고 하여 눈을 감고 살면 되겠는가? 그럴수록 눈을 더 크게 뜨고 살아야지.
거기서 한 발자국만 움직이면 니놈들 목이 날아갈 것이야. 세자가 돌아온다 하니 내 몸이 먼저 반응을 하나 보네.
어찌 이리 황망한 일이.
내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.
어찌할 것이냐? 소경인 네가 보기라도 했다는 것이냐? 목격자가 제게 준 투서입니다.
당장 저놈을 끌어내! 목을 치거라!